근데 사람들은 자기가 경험한 것 외에는 잘 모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의 고통을 잘 공감하지 못하죠. 교회에서 쉽게 하는 말이 힘들 때 기도하라는 말이고, 우리도 그게 정답인 건 아는데 사실 기도가 쉽지 않지 않습니까? 어, 살다 보면 벼랑 끝으로 몰릴 때가 있고 현실이 너무 기가 막히면 기도를 안 하는 게 아니라 못하는 거거든요. 교회가 필요한 여러 이유가 있는데, 아, 저는 이런 면에서 교회가 필요하고 무엇보다 교회 공동체가 건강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세상살이에 지친 분들이 교회에 와서 지체에게 마음을 나누면 그동안 얼마나 힘들었냐고, 진작에 말 좀 하지, 속이 다 타들어갔겠다고. 이 말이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이 별거 아닌 것 같은 이 말 한마디에 사람 마음이 녹거든요. 그동안 앞이 캄캄했는데 지체에게 공감을 받으면 이 문제를 마주할 힘이 생깁니다. 무엇보다 중보와 공감을 받은 사람은 기도할 힘을 얻게 됩니다. 음, 어, 저는 이 모습이 교회의 순기능이라고 생각해요. 어, 그리고 우리 힐링교회가 어, 이런 교회가 되면 좋겠습니다.